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련 법 개정으로 민선 8기부터는 자치단체도 인수위원회를 구성해 운영할 수 있습니다. 전후임 지방자치단체장 사이의 원활한 인수인계를 위한 조치인데요. 하지만 내 사람 챙기기와 공무원 줄 세우기 등 운영 초기부터 시끄럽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6일 지방선거에서 유권자들의 표심을 얻은 당선인들은 선거 때보다 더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업무 파악과 앞으로 다가올 현안 추진, 예산 확보에 직원 인사 문제까지 숨 쉴 틈 없을 정도입니다. 이런 당선인들의 업무 추진과 지원을 위해 민선 8기부터는 인력과 예산 지원이 가능한 인수위원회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원활한 업무 인수인계를 위해 운영되고 있는 인수위원회가 제 기능은 상실한 채 보은성 업무와 공직자 줄 세우기 등에 악용되고 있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도내 A 인수위의 경우 지자체가 추천한 공무원은 대부분 거부하고 일부 인수위원과 친분관계가 있는 공무원들로 포진됐습니다. 더구나 이런 과정이 당선인과 제대로 협의가 됐는지도 의문입니다. A 인수위와 지자체 등 복수의 관계자들은 선거 캠프와 인수위에 참여한 일부 핵심 인물들의 월권이 도를 넘었다며 결국 당선인에게 독이 되어 돌아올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B 인수위도 말이 많습니다. 인수위 사무실 위치가 기관이 있는 곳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업무 효율성이 떨어지는 데다 인수위 쪽에서 공무원 수십 명 파견을 요청하면서 해당 기관에서 일할 사람이 없다고 아우성입니다. 현직이 당선됐는데도 인수위를 구성해 운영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를 두고 지역에서는 선거를 도운 캠프 관계자에 대한 보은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행정안전부 관계자도 연임하는 경우 인수위 설치를 제한하는 규정은 없다면서 다만 인수위에 적지 않은 재원이 소요되는 점을 고려할 때 장이 새로 선출된 경우 실익이 더 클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현직 당선인이 인수위를 설치하면 비용 대비 효용이 적거나 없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인수위가 공무원을 파견받고 필요한 예산도 지원받는 만큼 제대로 운영되는지를 감시할 제도적 뒷받침이 시급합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화물연대 강원본부는 어제 국토부와 합의가 이루어짐에 따라 파업을 철회하고 현업에 복귀하기로 했습니다. 화물연대 강원본부는 도내 4개 시멘트 공장 앞에서의 집회를 철회하고 200여 명의 노조원이 내일부터 현업에 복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국토부가 합의문을 지키지 않는다면 3차 총파업에 나설 것이라며 안전운임제 연장과 유가보조금 제도 확대 등 합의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G1News에선 지난 4월 원주 고속버스 사업자의 터미널 부지 매각으로 우려되는 각종 문제 보도해드렸는데요. 우려가 현실화되면서 그 피해가 고스란히 시민과 이용객들에게 전가되고 있습니다. 기동 취재 먼저 최돈희 기자입니다.
원주 고속버스 터미널 인근 인도. 안 그래도 비좁은데 절반이 공사 중입니다. 버스 승하차가 이뤄질 고속버스 승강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승강장 맞은편 상가 건물 1층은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고속버스 이용객들을 위한 매표소와 대합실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원주 고속버스 터미널 사업자가 적자 등을 이유로 널찍했던 터미널 부지를 부동산 개발업체에 매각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부지를 매입한 업체는 터미널 사업자에게 터미널을 비워줄 것을 요구했고, 갈 곳 없는 터미널 사업자가 급한 대로 근처 상가와 인도를 사용하겠다고 한 겁니다. 버스를 둘 차고지는 구하지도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편도 1차선 도로가 고속버스 임시 승강장으로 쓰이면 승객은 물론 시민과 일반 차량 운전자들의 불편이 불보듯 뻔합니다.
주말에는 한 150명 정도가 대기하고 계시는데 여기 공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인원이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 못 되잖아요.
여기에 대합실과 버스 승강장 가는 도로 하나를 건너야 하는 구조. 바로 옆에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있어 대형 버스가 쉴 새 없이 드나드는 구간인데다 시내 번화가여서 안전사고 우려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거기가 길이 좁아서 위험한 부분.
이에 대해 터미널 측은 적당한 곳을 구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원주시도 터미널 운영에 대해 강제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는 말만 반복합니다. 그러면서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터미널 사업자 측에 대합실 규모와 화장실 등 편의시설 확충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터미널 사업자는 지난 1994년 버스가 공공사업이라는 명분으로 인근 토지보다 저렴한 가격에 부지를 분양받았습니다. 이후 부지의 절반은 터미널 확장 등은 하지 않고 모델하우스용 임대 등 돈벌이로 활용하다 경영이 어렵다며 최근 분양금액의 8배가 넘는 700억 원을 받고 한 부동산 개발업체에 넘겼습니다. G1 News 최돈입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이 터미널에 입점해 가족의 생계를 꾸려가던 상인들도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이 터미널 유동 인구를 보고 비싼 권리금까지 내고 들어갔는데 빈털터리로 나가게 생겼습니다. 계속해서 박성준 기자입니다.
고속버스 터미널에는 식당과 카페 등 6개 점포가 입점해 있습니다. 입점한 지는 길게는 17년, 짧게는 1년 남짓된 영세 상인들입니다. 매월 적게는 100만 원에서 많게는 200만 원의 임대료가 싼 것은 아니지만 유동 인구가 많다는 터미널의 특수성 때문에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터미널 매각에 이은 이전 소식에 상인 모두 실의에 빠졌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코로나 때문에 진짜 2년 동안 진짜 힘들었는데.
터미널이 이전하면 유동 인구가 줄 테고 기대했던 상권도 사라지게 됩니다. 상인들에게는 문을 닫으라는 말과 같습니다. 이곳 터미널에 입점한 업체들은 입점 당시 수천만 원에 달하는 권리금을 지불하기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영업이 보장되는 터미널 입점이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더 많은 4천에서 5천만 원의 권리금도 냈습니다. 임대차 계약이 연말까지여서 당장 쫓겨나진 않겠지만 매월 임대료 마련도 걱정입니다. 손님이 없어 장사가 안 될 게 뻔하기 때문입니다.
12월 31일이 저희가 계약 기간이 만료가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이제 알아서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터미널 사업자 측은 상인들의 피해를 줄이기 위한 방안을 찾고 있다면서도 책임은 없다고 말합니다.
상가 계약이 끝나면 자동으로 계약 종료지, 권리금을 주고 들어왔다는 게 우리가 권리금을 주고 사라고 얘기한 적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뭐 분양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터미널 이전으로 상인 피해가 발생할 것이 예견됐지만 뒷짐만 지고 있는 셈입니다. 원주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는 터미널 인가만 내주고 또 관리하는 거거든요. 관리하는 행정기관에서 이제 그런 것만 하는데 내부적으로 그 구축하고 그 터미널 매입한 그 업체하고 뭐 이렇게 해서 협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두가 나몰라라 하면서 터미널이라는 특수성과 사업자를 믿고 들어온 영세 상인들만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G1 News 박성준입니다.
교육감 선거의 문제점과 대책을 찾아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교육감 직선제가 언제, 왜 시작됐는지, 그리고 교육감이 어떤 자리인지를 취재했습니다. 송혜림 기자의 보도입니다.
교육감 선출 방식이 직선제로 바뀐 건 지난 2007년부터입니다. 그전에는 학교 운영위원회 위원 선거인단을 통한 간선제로 시행했는데 당시 선거가 담합과 비리, 분열 등의 문제가 불거지면서 직접 주민들이 뽑자는 취지에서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유권자의 관심은 적고 후보들도 선거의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이번 교육감 선거에 출마했던 후보들이 청구한 보전 비용은 한 명당 평균 11억에서 12억 여원 선이었습니다. 교육감은 또 교육부로부터 교육행정 업무 중 상당 부분을 위임받아 집행할 수 있기 때문에 교육 소통령이라 불릴 정도로 실제 권한이 큰 자리입니다. 강원도 교육감은 한 해 3조 6천억여 원의 예산을 다룹니다. 교원 인사권과 징계권, 교육기관 감사 감독권, 조례 제정권 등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자율형 사립고 지정과 취소 권한도 교육감에게 있습니다.
교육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지역의 학생들을 좋은 대학에 보내는 뭐 이런 단순한 정책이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 미래 사회를 준비하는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교육감이라고 하는 건 대단히 중요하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교육감은 또 학생들의 등교 시간부터 시험을 치르는 방식, 학원 영업시간, 돌봄 프로그램 운영 등 학생과 학부모의 삶 곳곳에 적용되는 교육 정책을 결정하고 집행합니다. 지금과 같은 무관심 속의 교육감 선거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이유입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
국민의힘 노용호 의원이 김진태 전 조직위원장의 도지사 당선으로 공석이 된 춘천시 철원군, 화천군, 양구군 갑 선거구 조직위원장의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노 의원은 춘천에서 25년간 생활하고 17년 동안 강원도당을 지키면서 지역 활동을 통해 시민들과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며 민주당에 빼앗긴 시장과 국회의원 자리를 되찾기 위해 당의 지지율 제고를 위한 인물이 절실하다고 조직위원장 신청 배경을 밝혔습니다. 양양 출신 비례대표 국회의원인 노 의원의 춘천갑 선거구 조직위원장 신청을 두고 오는 2024년 총선 출마를 염두에 둔 행보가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한기호 의원은 오늘 군에서 장애를 입은 모든 군인들이 장애보상금을 수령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의 군인재해보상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은 전상과 특수 직무공상으로 한정돼 있는 장애보상금을 군 복무 중 질병 또는 부상을 입은 모든 군인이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 의원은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같이 확실한 보훈으로 국가를 위해 희생한 분들이 분노하지 않는 나라를 만드는 데 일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6일 지방선거 당선인의 공약과 과제를 짚어보는 기획보도 순서. 오늘은 평창과 철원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4년 만에 리턴 매치에서 압도적 표차로 승리하며 징검다리 재선에 성공한 국민의힘 심재국 평창군수 당선인입니다. 보도에 윤수진 기자입니다.
이번엔 달랐습니다. 지난 선거에서 단 24표 차로 고배를 마셔야 했던 심재국 평창군수 당선인은 4년 만에 리턴 매치에서 설움을 씻었습니다. 5,000표 가까운 표차의 압도적 승리였습니다.
선거 다음 날부터 4년 동안 190여 개 마을을 다니면서 주민들을 만나서 어떤 것이 이 마을의 숙원 사업인가, 그 노트 3권에 지금 우리 평창군 현안 문제를 다 메모를 해놨습니다.
한 차례 평창군정 수장을 지낸 심 당선인은 12살 때부터 농사일에 뛰어들고 6년간 택시를 모는가 하면 아내와 식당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45세 수능을 보고 대학을 졸업했을 정도의 열정으로 면체육회장이며 번영회장, 군의원을 거치며 탄탄하게 지역 사정을 살펴왔습니다. 이력이 말해주듯 농업과 소상공업을 중심으로 한 지역경제 살리기가 최우선 공약입니다.
비료값 또 농약값, 농자재값을 우리 군에서 50% 지원해줘서 농민들이 마음 놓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서 우리 농민들 또 자영업자들 모두 다 함께 잘 사는,
특히 군수 시절 성공적으로 치러낸 2018 동계올림픽의 영광을 대관령 권역의 올림픽 뮤지엄밸리 지정과 평화 테마파크, 국가대표 선수촌 건립 등으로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평창의 브랜드 가치를 가지고 우리가 관광, 문화, 인프라 구축해서 또 올림픽 유산물 좀 잘 만들어서 우리 지역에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스쳐 지나가는 관광객이 아니고.
심 당선인은 또 8개 읍면의 맞춤형 발전 전략을 실행하고 육아 기본수당 지급과 청년 창업 지원, 공공일자리 창출 등으로 분야별 청사진을 그리겠다고 밝혔습니다. G1 News 윤수진입니다.
철원군은 현 군수가 3선 연임에 성공했습니다. 이현종 철원군수는 가장 시급한 현안으로 인구 소멸을 꼽았는데요. 이 군수를 모재성 기자가 만났습니다.
불과 1%포인트 차이의 초접전 승리로 3선 연임에 성공한 이현종 철원군수. 이 군수는 강원도청과 행정자치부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행정 전문가입니다. 선거 기간 한탄강의 기적을 만들겠다고 호소한 이 군수는 관광사업을 비롯해 지난 8년간 진행한 사업과 정책을 이번 임기에 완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제까지 벌려놓은 이런 일들, 기반을 닦아놓은 일들 좀 완수를 해서 이제 누가 와서 군수를 하더라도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런 정책을 좀 펴나갈 계획입니다.
철원군의 가장 시급한 문제로는 인구 감소에 따른 지역 소멸을 꼽았습니다. 이 군수는 인구 감소의 해법으로 철원군이 가진 관광자원을 활용해 유동인구로 채우겠다는 복안입니다. 기존의 한탄강 주상절리길부터 고석정 꽃밭, 은하수교뿐만 아니라 철원 역사문화공원과 소이산 모노레일, 궁예 태봉국 테마파크 등 새로운 관광자원을 정상 궤도에 올려놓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이 다 갖춰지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좀 와서 즐기고 또 때에 따라서는 이곳에 정착해서 살고도 싶겠다는 그런 의욕을 좀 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과 청년 정책도 강조했습니다. 8년 전 1억 원이 안 됐던 철원장학회 자산 규모를 현재 70억 원가량 확보해놨다며 학생들을 위한 장학 예산을 더 확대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 청년이 돌아와 정착할 수 있는 일자리 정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일자리가 없다고 하면 거기서 눌러서서 아주 떠나는 인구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곳에도 일자리를 많이 좀 마련하고 있고 이들이 와서 어떤 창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런 창업 계획들을 많이 좀 만들고 있어서.
이 군수는 농산물 가격 폭락 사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에 대해서는 정부 보조를 이끌어내거나 군 예산 지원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G1 News 모재성입니다.
사단법인 춘천연극제와 지원방송은 오늘 춘천 봄내극장에서 2022 춘천연극제 성공 개최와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업무 협약서에서는 지원방송이 연극제 공동 주최, 주관 방송사로 행사 홍보를 지원하는 등 지역 연극, 문화예술 콘텐츠 활성화에 상호 협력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춘천 연극제는 오늘부터 오는 10월 29일까지 137일 동안 봄내극장과 석사교 특설무대 등 춘천 전역에서 열립니다. 강원 근로자 건강센터와 원주 상공회의소가 근로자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강원 근로자 건강센터와 원주 상공회의소는 오늘 업무 협약을 맺고 원주 지역 근로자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두 기관은 근로자가 원활한 건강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직무 스트레스 예방은 물론 산업보건 교육과 보건관리 업무를 지속적으로 지원해 나갈 계획입니다. 오늘 강원도 16개 시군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316명이 나왔습니다. 지역별로는 춘천 52명, 원주 41명, 강릉 40명, 철원 36명, 인제 29명 등입니다. 이어서 스포츠 뉴스입니다.